<laughs> 친구들이 참 많은 아이로구나.
어, 친구가 많아서 좀 귀찮아요. 가끔은 혼자 있고 싶은데. 아,
저런, 아무리 그래도 친구들에게 그런 말을 하면 쓰나.
어? 어?
거봐라, 친구들이 다 가버렸잖니.
아, 심심해요. 친구들아. 아.
<laughs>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건 아주 중요한 거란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면 잘 알 수 있지. 어디 한번 들어볼래? 옛날 어느 마을에는 인심 좋은 이선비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단다.
음, 하하하, 날씨가 참 좋구만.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오, 여보시오.
음, 아니, 갑자기 왜 그러시오?
길 가다가 같은 옷을 입은 사람을 만났지 않소. <laughs>
에? 장에 한번 가보시오. 이 옷을 입은 자가 수십 명은 될 거요. 참나.
그치만 여긴 장이 아니잖소.
아이,
이렇게 마주치다니 보통 인연이 아닌가 보. <laughs> 아, 그렇지. 당신을 저녁 식사 초대를 하고 싶은데 저기, 바로 저기가 우리 집이요. <laughs> 자, 갑시다, 우리 집으로.
아, 네, 뭐.
<laughs>
<laughs> 동네에서 인심이 후하기로 소문난 양반이었지.
부인, 내가 왔소. <laughs>
아, 오셨어요, 아버님.
아, <laughs> 그래 그래, 우리 며느리. <laughs> 잘 있었느냐?
때 맞춰 오셨네요. 마침 저녁 식사 준비가 다 됐어요.
오호, 잘 됐군요. 자, 인사하시오. 나의 새 친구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네, 어서 오세요. 안으로 드시지요.
음. 선비의 집에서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있었단다. 인심 후한 선비가 많은 사람들과 나눠 먹는 걸 좋아했기 때문이지.
아, 저기 혹시 오늘이 이 집에 무슨 날입니까?
꼭 무슨 날이어야만 하겠습니까? 자고로 음식이란 이렇게 다 함께 먹어야 더 맛이 있는 법이지요. <laughs>
선비는 이렇게 매일 손님들을 초대해 음식을 나누며 행복해했지. 집주인의 후한 인심에 마을 사람들은 물론 지나는 길손까지도 선비의 집에 드나들게 됐단다. 곳간에 쌓인 곡식은 점점 줄어들었지만 집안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지.
하지만 매일같이 손님상을 치러내는 여자들은 힘이 들었단다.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며느리는 허리 아픈 시어머니가 걱정됐단다. 아니다, 아유, 같이 해서 빨리 끝내야지.
아,
그러던 어느 날 이선비 집에 스님이 찾아왔단다.
나무 관세음보살. 음, <laughs> 아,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헌데 무슨 근심이 있으십니까?
스님, 걱정이 있습니다.
어쩐지 안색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아, 그게 어머님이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게 걱정이 돼서요.
어, 저런. 그렇다면 당분간 휴식을 취하시는 게 좋을 텐데요. <laughs>
하지만 매일 손님상을 치르느라 쉴 틈이 없으신거려. 저 스님, 집안에 손님이 좀 줄어들게 할 방법이 없을까요?
어디 보자. 어. 이 집은 본디 사람이 많이 살게 될 운명을 갖고 태어났군요. 그러니 손님이 많이 들 수밖에요.
아, 이사를 갈 수도 없고 방법이 없겠네요.
아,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아, 그게 뭔가요? 네.
그러니까 그게 어쩌고 저쩌고 이러고 저러고 이렇게
아, 아, 아.
스님은 며느리에게 집안에 손님이 줄어들게 할 방법을 일러주었지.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아, 마님, 정말 이래도 됩니까?
자, 시작하게.
예.
스님은 며느리에게 마을을 수호하는 나무 아래 있는 바위의 안쪽을 깨버리면 집의 운명이 바뀔 거라고 했단다.
헤이, 예, 헤이, 이, 야, 헤, 헤이, 예, 헤, 헤, 예, 헤, 헤.
아,
우와, 바위가 깨졌네. 어, 근데 이건...
안쪽이 깨어진 바위에서는 붉은색 물이 흘러나왔지. 며느리는 어쩐지 불길한 생각이 들었단다.
음, 음, 네? 저 바위가 원래 붉은색이었던가? 이거 어쩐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이쪽으로는 앞으로 발길하지 말아야겠다.
어, 어,
마을 사람들은 붉은색으로 변한 바위가 불길한 징조인 것 같다면서 나무 근처로는 얼씬하지 않았단다. 그러다 보니 나무 바로 앞에 있는 이선비의 집에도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지게 됐지.
아, 무슨 일인지 이제 아무도 오지 않는구나. 그땐 참 즐거웠는데. <laughs> 아유, 이거 참 만나구만. <laughs> 꼭 모이는데 무슨 날이어야 합니까? 자고로 음식이란 이렇게 다 함께 먹어야 더 맛이 있는 법이지요. 아, 그때가 좋았는데.
죄송합니다, 아버님.
손님들 발길이 끊기자 집안의 웃음소리도 끊기게 됐단다.
아휴.
며느리는 그제야 자신의 잘못을 반성했지만 이미 깨어진 바위는 예전 모습으로 되돌릴 수 없었단다. 그 후 이선비의 집에서는 후손도 나오지 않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아무도 살지 않는 폐가가 됐지. 손님이 들어야 집안이 흥한다는 옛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구나. 훗날 사람들은 이선비의 집 주변 형세가 마치 소의 목이 굽어져 있는 형상이고 깨진 바위는 소의 혀 부분같이 생겼다고 얘기하는구나. 그러니 집이 잘 될 이유가 있겠니? 신기하게도 깨진 바위는 지금까지도 붉은색을 띠고 있고 이런 이유로 이 마을은 쇠목리로 불리다가 소우자와 목항자를 써서 우항리라고 부르게 됐단다. 이 우항리는 횡성 한우의 고장으로 널리 알려져 있단다. <laughs>